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12월 18일 월요일 요한복음 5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길에 어려움이 보인다고 해서 그 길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어려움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담대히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47절입니다. 묵상 단어는 핍박입니다. 요한복음 5장 그리스도에 대한 핍박 대두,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심, 1절부터 9절, 1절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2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3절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더니, 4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5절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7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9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의 안식일에 대한 시비 10절부터 18절. 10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11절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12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13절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14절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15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16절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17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18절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수님의 자기소개 19절부터 30절. 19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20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21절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22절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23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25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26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27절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28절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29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30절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예수님에 대한 증거들 31절부터 47절. 31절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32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33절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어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34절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35절 요한은 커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36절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37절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38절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40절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41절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42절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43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44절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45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46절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47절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2장에서 혼인잔치 표적과 성전에서의 표적이 있었습니다. 3장과 4장에서는 그 표적을 길게 해석하셨습니다. 그리고 4장 후반부에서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한 고관의 아들의 병을 고쳐주셨고 5장에 들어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의 오해가 발생하였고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긴 강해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면 유대인들이 오해를 하고 예수님이 표적에 대해서 길게 해석을 하는 형식은 요한복음 2장에서부터 12장까지 계속되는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예수님께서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는데 예루살렘의 서쪽 모퉁이에 있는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 하는 연못을 지나가시게 되었습니다. 양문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서북쪽 모퉁이에 있던 성문인데 근처에 양을 매매하는 가축시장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성 스데반의 문으로 불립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벳헤스다로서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38년 된 병자는 온갖 곳에서 갖은 방법으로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안 되어서 마지막으로 찾은 종교적 장소에서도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종교적 공동체에서도 위로를 받지 못하고 상처를 받아 분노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베데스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 사회의 배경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런 면에서 베데스다 연못은 당시 유대교의 부정적인 모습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가 표방하는 바는 유대교에서 가르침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를 용서받고 생명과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유대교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유대교를 대체할 자로서 진정한 생명을 준다는 것을 표적하기 위해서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안식을 보여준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안식일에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은 그 표적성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문자와 해석에 얽매여 그것을 의미하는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 무지함이 오히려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핍박의 원인이 되고 자비를 베풀지 못하고 분노와 상처를 주는 공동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이웃의 인격을 존중하겠습니다. 둘째, 마음의 증오와 분노를 버리겠습니다. 셋째, 생명을 사랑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무리 작고 연약한 사람이라도 그 아픔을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또한 나의 아픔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마음의 미움과 증오를 갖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생명 자체의 경외감을 가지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